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을 통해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준비하려는 기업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이 블록체인을 적용하기가 쉬울까요? 블록체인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과 전문적인 기술, 그리고 여기에 따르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중앙화된 기존의 장부를 한 번에 블록체인화하여야 하는데 이 또한 기업으로서는 매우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가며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시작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어려움을 한 번에 해결해줄 블록체인 플랫폼 알키온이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기업의 아이덴티티와 커뮤니티를 훼손한다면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키온 플랫폼은 기업 자체 생태계를 유지하면서 기업 고유의 토큰을 발행하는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중앙 원장화가 강한 금융기관들도 알키온을 통해서 기존 시스템의 변경 없이 쉽게 블록체인 생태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알키온 플랫폼은 수수료, 개인인증, POO, 상호평가, 가격 결정, PG 등 기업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기능을 component화하였습니다. 마치 레고 조립을 하듯 필요한 기능만 선택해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키온 플랫폼은 다른 플랫폼과 비교해 보았을 때 블록 생성 시간, 최종 confirm 시간, TPS 모두 앞선 기술로 이루어져 사용하기에 더더욱 편리합니다. 알키온 블록체인 플랫폼의 토큰 알키는 기업의 고유 토큰과 연동되며 알키는 기업 토큰 기축통화가 됩니다. 때문에 기업 토큰을 보유하고자 하는 소비자는 반드시 알키를 구입해서 기업 토큰을 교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이 원하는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위하여 알키온 플랫폼을 활용해 기업 토큰을 발행하여 보다 쉽고 편리하게 비즈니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알키온은 편리한 사용을 위해 기존 전자지갑을 대신하는 RUT를 지원합니다. 알키 기업 토큰 간의 교환, 기업 토큰 간의 교환, 전자지갑, 이 세 가지 기능을 갖춘 RUT는 알키온 플랫폼의 강력한 툴입니다. 알키온 플랫폼은 금융사업 부분뿐 아니라 모든 기업과 커뮤니티에서 사용하기 쉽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기업 토큰을 발행한 기업들이 활성화되고 이로 인해 알키온의 인프라가 확장된다면 알키의 사용량 및 보유량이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알키온 플랫폼은 기업과 커뮤니티 간의 협력을 통해 확장될 것이고 4차 산업혁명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자, 이제 느껴보세요. 알키온이 만들어내는 블록체인의 새로운 세계를.